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저희가 주님 앞에 섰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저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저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모든 방해하는 어둠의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여 주시고 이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그 빛을 저희가 쬐이는 복된 시간 될 줄 믿사옴, 믿, 믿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 주님의 온전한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삼육오 원픽 말씀 구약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라. 그러면 그가 네 빵과 네 물에 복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아픈 것을 없애, 없애버릴 것이다. 또 내 땅에 낙태하는 사람이나 임신 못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내가 네게 수명대로 살게 하겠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에 대한 답을 저희가 찾을 수 있고, 어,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문제의 답은 성경에 다 있다. 다만 그 답의 방식이 내가 원하는 방식이냐 원하지 않는 방식이냐의 차이일 뿐 모든 답은 다 있다. 특히나 오늘 본문처럼 내 빵과 내 물에 복을 내릴 것이다 라는 것은 저희가 어떤 정말 보이는 물질 세계 속에서의 우리의 필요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아픈 것을 없앨 것이다. 지금 여러분이 사는 오늘도 내가 먹을 거, 마실 거, 아픈 거, 이 세 가지만 누군가 온전히 해결해 준다고 하면 그 답을 우리가 안 찾아갈 이유가 없죠. 사실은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 중에 이 세 개 빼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 고민이 없어질 것이고, 지금 이 세 가지 부분에 내가 쓰는 돈을 뭐 거기다 안 쓴다고 하면 정말 많은 돈을 저희가 선한 데 쓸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해줄게 라고 지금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렇게 해주는 분명한 어떤 선제 조건이 있는데요. 그게 어, 너무 간단한 조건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라. 어, 저희가 아침마다 드리는 이 시간, 이 예배가 저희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시간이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그러면 여호와께 경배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라고 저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이것은 내 마음을 온전히 그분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세운다.
의식적으로라도, 물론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뭐 온전히 나의 삶과 의식, 의식과 나의 모든 생각과 모든 목적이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사실은 가장 좋겠지만, 그렇게 우리가 뭐 완전히 되지 않아도 내가 의식을 해서라도 적어도 이 시간만큼은 다른 고민하지 말고 다른 생각하지 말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주님이 나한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저희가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 그 내 안에 빛을 이야기하는데요. 오늘도 저희의 모든 이 빛들을 다 모듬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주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너희가 그렇게 경배하면, 너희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에게만 경배하면 그런 거 다 해결해 줄게. 그러면 우리가 그런 문제들을 해결받음으로, 혹은 주님께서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쓸데없는 돈이 나가지 않게 지켜주셨다면 저희가 그것을 음, 과연 어떻게 쓰는 것이 올바른가, 그렇게 해서 내가 벌어진 시간과 물질을 그럼 과연 또 나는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은가라는 부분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을 뭐 다 해결하는 근본 원인을 알려주셨잖아요. 여호와께 경배하라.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사시는 동안 그러면 여호와께 경배한다는 거는 과연 뭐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이 좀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말씀을 딱 내 마음에 품고 계속 여러분이 그 말씀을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성령님, 여호와를 경배하라고 하는데 이 경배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뭔 의미죠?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여러분이 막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어느 순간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마음에서, 여러분의 어떤 생각에서, 어떤 환경에서 그 말씀의 답이 여러분에게 온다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호와께 경배하는 것이 지금 가장 우선된 일이니까요. 경배하면 하나님께서 내 빵과 물의 복을 주실 것이고, 아픈 것도 없을, 없앨 것이고, 임신 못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수명대로 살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은 그 가장 근본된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삼육오 말씀의 신약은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가난한 사람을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래서 네 착한 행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뭐 어제랑 비슷한 말씀이고, 사실은 그 지금 방금 저희가 앞에 구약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셔서 내가 병원 가는데 돈을 쓰지 않고 내가 내 물과 내 빵과 내 물의 복을 받아서 무언가 물질의 어떤 여유로움이 생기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할까 말씀을 나눴잖아요, 방금. 그랬더니 어, 하나님께서 그럼 이렇게 해라 라고 하시시는 답 같아요. 가난한 사람을 구제해라.
착한 행실을 하여라. 그런데 어, 여기서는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착한 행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여라. 어, 사실은 정말 이렇게 한다는 것, 만약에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정말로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지금하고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다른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나를 드러내지 않고 온전히 착한 행실로 정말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일에 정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산다면 정말 이 나라가 어떤 이 세상이 정말 더 환하게 좋게 바뀔 텐데, 어쩌면 그렇지 않은 과정 속에서, 어쩌면 그렇지 못한 행동 속에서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사는 것은 아닌지. 주님께서 어제, 어제 말씀에도 사람에게 보이지 않으려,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오늘도 아무도 모르게 하여라. 여러분이 어떤 선행을 했는데 그걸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그것을 알아주지 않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속적으로 계속 그 선행을 과연 할 수 있는가. 어, 물론 우리 모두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거고, 그렇게 지금 우리가 가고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그것이 내 힘으로 내 의지로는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나도 모르게 그 나의 갖고 있는 자아라는 것이 끊임없이 계속 살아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을 돌아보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면 그렇게 안 할 일들도 사실 많지요. 그 어떤 그런 모습, 그런 것에 어떻게 보면 가장 대표적인 영역이 정치의 영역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냥 보여지는, 그냥 어떤 내 본심, 어떤 그냥 보이지 않는 어떤 선행보다 자꾸 보여지는 것에 무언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어떤 정치의 영역을 위해서도, 우리가 그냥 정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하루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무엇인가 와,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오늘 하루는 정말 남 모르는 선행을 한번 해보자 라고 여러분이 오늘 마음에 결단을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하루를 살 때, 지금 저희가 뭐 이 영상을 공유하는 사람이 많지 않고 저희가 야이 뭐 이렇게 한다고 뭐 세상이 달라지겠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가 먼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일 같이 영상을 나누실 때는, 아 우리가 어, 나 어제 이런 선행을 했는데, 그럼 한번 여러분 한번 해보시면 오히려 아무도 모르게 그걸 한다는 것조차도 어렵다는 것을 아마 우리가 알게 될 겁니다. 그냥 그냥 내가 하기만 하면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모르게 어떤 선행을, 어떤 내가 착한 행실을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조차도 쉽지 않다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나라는 그 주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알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오늘 하루 꼭 한번 여러분 우리 한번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선행, 어떤 것이 있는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여러분이 꼭 실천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해서 나라를 위한 기도, 오늘은 십팔 일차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기도의 주제는 어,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계속 저희가 이제 어떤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 지금까지는 현재 있는 어떤 상황들을 저희가 이제 어제까지 기도를 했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어떤 정당들 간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많은 변화는 또 어떤 나라의 큰 어떤 많은 움직임과 변화를 가지고 올 거예요. 그 지금 많은 변화들 가운데 엄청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각자의 당의 어떤 유익에 맞게, 각자의 당의 어떤 색깔에 맞게 많은 인간의 수를 두고 있을 거예요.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은 어, 참 복잡한 수싸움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말은 사람이 아무리 많은 수를 생각해낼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내가 생각으로 무언가를 머물고 있지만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은 다른 의미죠. 내가 생각한 대로 된다. 그것이 가장 복되다라고 과연 우리가 말할 수 있는가? 각자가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고 각자가 다른 어떤 신념과 그러니까 다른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최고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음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어, 하나님, 많은 지금 정치인들이 어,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가 어떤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어떠한 뜻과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가 라고 저희가 그 다음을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뤄가는 그 길로 그 모든 생각들의 그 생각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지금 그 말씀에 주님의 또 어떤 인도하심에 우리가 순응하고 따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가장 그분의 뜻에 합하기에, 어쩌면 그것이 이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목적이기에 어떠한 앞으로 결과가 우리 눈앞에 펼쳐질지라도 저희가 그렇게 기도했다면 온전히 그것을 순응하고 받아들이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님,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그들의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 주님, 이번 우리 나라의 어떤 선거 가운데 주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나눕니다. 어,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이렇게 정치의 어떤 얘기를 들어보다 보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비난도 하고, 어, 막 굉장히 이렇게 질타를 많이 하고 이렇게 그거를 막 어떤, 어, 선거의 것으로 이렇게 방, 뭐 어떤 하나의 도구로 막 이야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안에 이런 질문이 하나 왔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냐 못했냐 라고 하기, 막 그거를 뭐라고 하기 이전에 저희가 한번 자, 저번 대선 선거 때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떤 후보들을 놓고 저희가 어쨌든 우리가 찍었으니까 어, 우리의 손으로 만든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그때 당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렇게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런 것에 대해서 익숙치 않다는 것을 모든 국민은 아마 다 알았을 겁니다. 그러니 아, 무언가를 저렇게 익숙하지 않은 경험이 없는 사람의 어떤 행보 속에 당연히 부족함이 있을 수 있고 당연히 그것에 어떤 능통함이 없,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어쩌면 다 예측한 부분이에요. 그러면, 그랬다면 우리 국민들은 그거를 이미 다 알았던 겁니다. 그랬으면 그래 놓고 무조건 넌 왜 이렇게 못하니? 왜 그것밖에 안 되니? 라고 질타만 한다고 해서 과연 그것이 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책임만 길 것인가? 다 뻔히 그럴, 그럴 거라고 예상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보완할까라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모아줬어야 되는 것은 아닌지, 그냥 무조건 비난하고 질타만 한다고 해서 무엇이 달라지겠는가. 지금 앞으로 한 삼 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어, 그냥 계속 우리가 뭐 왜 그렇게 똑바로 못하냐, 왜 그렇게 하냐라고 계속 그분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비판, 비평하면 무언가 그분이 뭘 달라지게 할 수 있을까? 어쩌면 지금부터라도 정말 여야가 다 힘을 합쳐서 그래, 우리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택한 대통령입니다. 그분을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있었지요. 그러면 저희가 그것을 보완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그분의 부족함을 우리가 너무 명확히 알기에 그것을 같이 보완해 줄 수 있는 좋은 팀들이, 그것이 어느 당에 속했냐가 아니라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힘을 모아야 되는 것이 정말 성숙된 국민이고 정말 이 나라가 더 오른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혹시 뭐 그런 어떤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물론 뭐 제 이 한마디 말이 뭐 그것이 영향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의식이 그냥 무조건 막연한 막 그냥 막무가내식의 비난이 아니라 뻔히 그럴 줄 알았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렇게 보완했어야 됐다.
아유, 목사님 얘기해도 듣지도 않아요. 뭐 이럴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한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부족함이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찾아와서 아우, 제가 도와줄게요. 어떻게 도와줄까요? 이렇게 누군가가 나에게 찾아올 때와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고 계속 비난한다면 과연 나는, 우리는 그렇게 잘할 수 있는가? 남은 삼 년의 기간 동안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 나라를 어떻게 잘 다스려 줄지에 대한 부분은 그분의 역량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보, 이렇게 보완해서 어떻게 그 일을 잘 할 수 있게 우리가 서포트할 수 있느냐, 그것을 고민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정치를 무조건 나쁘게만 막 나쁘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왜 그걸 이렇게 나쁘다고 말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우리가 꼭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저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이 배우죠. 성경은 보여지는 현상, 그 어떤 보여지는 것에만 하나님의 마음을 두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저희도 보여지는 것에만 왜 그 사람은 그렇게밖에 못했냐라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비난하기보다 왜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본질을 바라보고 그 본질을 어떻게 우리가 보완하고 채워가고 도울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하고 생각할 때 비로소 정말로 주님이 원하는 방식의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또 녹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뭐 여러분 마음에 드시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세운 대통령입니다. 저희가 누가 강압해서 막 억지로 만든 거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때 다 이미 알았습니다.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그랬다면 좀 저희가 더 포용하고 더 어떻게 도울까를, 오히려 그 도, 어떻게 도울까를 연구하는 것이 정말로 이 나라의 정치를 위한 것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 대통령을, 대통령을 위해서 또 오늘 그 주제처럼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해 달라고 정말 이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꼭 기억해 주시라고 저희 같이 기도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정말 주님께서 가장 살아서 역사하셔야 될 곳, 그곳이 어쩌면 정치의 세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 정치를 시작한다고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 왜 정치를 하려고 하냐, 얼마나 상처받으려고 하냐, 그 진흙탕 싸움에 왜 들어가려고 하냐 라는 반응입니다. 성령님, 정말 주님께서 가장 필요한 곳입니다. 빛이 있다면 그 모든 어둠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정치의 영역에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많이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변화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꼭 기억해 주셔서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던지 그 걸음을 주님께서 꼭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온전히 주님의 마음에 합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이곳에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가 세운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입니다. 그 사람의 부족함만 우리가 계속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족함을 알았기에 우리가 어떻게 그를 도울 수 있을지, 우리가 실제적으로 또 보이지 않게 뒤에서 우리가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 저희들이 성숙한 우리 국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